최근 득녀 소식을 알린 박수홍의 딸 전복이가 슈돌에서 방송 최초 공개된다. 이십 일 방송되는 케이비에스 이 슈퍼맨이 돌아왔다. 오백사십오 회는 여러분 전복이가 태어났어요. 편으로 이엠씨 최지호, 안영미와 슈퍼맨 박수홍, 장동민, 김준호, 제이슨이 함께한다. 이 가운데 만 오십삼 세 늦깎이 슈퍼맨 박수홍이 드디어 딸 전복을 품에 안는다. 이에 박수홍과 김다예 부부의 출산 준비 과정부터 딸 전복을 얻은 순간을 함께하는 벅찬 기쁨과 감동을 전한다고 해 슈돌 본방송을 향한 관심이 집중된다. 박수홍과 김다예 부부가 지난 시월 십사일에 기쁜 득녀 소식을 전한 가운데 박수홍의 딸 전복이가 슈돌에서 방송 최초 공개된다. 전복이는 몸무게 삼 점 칠육 킬로그램, 키 오십일 센티미터로 우렁찬 울음소리와 함께 건강한 출산을 알려 많은 이들의 축하를 자아냈다는 후문. 공개된 스틸 속 박수홍의 딸 전복이는 태어난 지 일주일도 채 되지 않아 눈도 뜨지 못한 귀여운 신생아의 모습이 담겨 시선을 사로잡는다. 전복이는 아빠 박수홍을 닮은 롱다리와 엄마 김다예를 닮은 진한 쌍꺼풀로 벌써부터 우월한 유전자를 입증한다. 신생아임에도 풍성하고 새까만 머리숱이 눈길을 사로잡는다. 박수홍은 갓 태어난 전복이를 바라보며 우리 전복이 너무 예쁘다 라며 감격한다. 박수홍은 다시 마주한 전복이를 보며 얼굴이 또 달라졌네? 어머머 라며 시시각각 바뀌는 신생아의 성장에 신기함을 드러냈다고. 간호사가 키가 큰 편이에요 라며 신생아의 평균 키보다 큰 오십일 센티미터로 태어난 전복이의 키를 언급하자 박수홍은 자신과 닮아 롱다리로 태어난 전복이를 바라보며 기쁨의 미소를 활짝 지었다는 후문.